어디가 안 좋은가 이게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왼쪽 한번 이렇게 돌려보세요. 왼쪽. 아, 우리 미스코리아 출신 분들은 좀 잘 따라해 주셔야 되는데, 예, 좋습니다. 잘 돌아가시는 분 계세요? 손 들어보세요. 예, 간이 좋으신 분들, 간이. 자, 오른쪽 한번 돌려보세요. 오른쪽. 잘 돌아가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잘 돌아가시는 분. 심장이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. 자, 양쪽 한번 돌려보세요. 양쪽. 자, 됐습니다. 내려보시고 내리세요, 이제. 자, 잘 돌아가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남자분, 여자분. 번쩍 드세요, 이렇게. 자, 이분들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, 이분들한테. 자, 여자분 축하드립니다. 임신하셨습니다. 예, 남자분 시신이시고. 예, 감사합니다. 이제는요, 우리 저 음향 조금 약간, 음향에 대해서 약간 조금 불미스러운 좀 사고가 있었는데, 그래도 공연은 이어집니다. 첫 번째. 아, 이분 제가 저 우리 이 교회하고도 연관이 많으신 분이에요. 사랑의 교회 목사님이시.